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 동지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짧은 기간에 어려운 여건에서도 오늘 이렇게 훌륭하게 창당대회를 준비하시고 또 이렇게 행사를 치르게 된 데서 당 지도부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임원규 공동위원장님 그리고 김동수 공동위원장님 당원 동지들 지지를 받아서 아마 일생일대에 최초로 이 도당위원장이 되셨을 거예요. 가문의 영광이고 큰 사명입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진정한 주인공 영웅은 바로 이 자리에 앉으신 평당원 동지 여러분들입니다. 큰 박수 한번 칩시다. 여러분들이 계시길래 오늘 이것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나왔습니까? 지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요, 이미 법과 정의가 무너진 지 오래됐어요. 저는 오래전에 그걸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언제부턴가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일구오고 지켜온 보수 우익 세력에 의해서 움직여지지 않은 지 오래됐어요. 겉으로는 우익 정부가 들었을 때도 실제로는 사회 곳곳을 장악한 그 과정에서 뒷발 걸고 북한 김일성을 칭송하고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그 세력들에 의해서 나라가 잘못 이끌어지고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떼공화국이라고 우리가 그랬잖아요. 떼공화국. 그러다가 드디어 정말 그 무너진 조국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잡고 기강을 바로잡고 정의를 세우려고 나섰던 박근혜 대통령께서요, 힘없이 쫓겨난 거예요. 여기서 더 우리가 침묵하고 그대로 있는 것은 비급한 것뿐만 아니라 바로 죽음입니다. 그 죽음.
문재인 정부 들어선 지 이제 3개월 됐죠? 지금 사회 곳곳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안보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경제도 지금 마약 주사를 놓고 있습니다. 마약은 비정규직을 정규직 전환시키고 기초임금 올리고 공무원 17만 명을 비롯해서 81만 일자리 만들겠다 그러고 이러니까 국민들 우선 좋아해요. 그러나 그것은 마약입니다. 마약을 맞고 잠깐 기분 좋은 그런 나라가 되다가 그 마약에 취해서 결국은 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기술로 경쟁력 있는 원전까지도 건설하는 까지도 중단을 시키고 폐쇄시키는, 정말 이런 것을 보면서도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따라가는 기존의 야당 저 정치인들을 믿고 우리가 잠을 잘 수 있어요? 그래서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어난 데 대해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오늘 위대한 여정을 우리 경기도에서 어제 인천시당에 이어서 오늘 경기도당이 테이프를 끊어주셨는데 오늘 보니까 우리 경기도당 정말 훌륭하게 잘했어요. 각 시군별로 책임자가 다 임명이 됐고 그분 한 분 한 분들 모습을 보니까 정말 장합니다. 경기도는 정말 잘 될 것 같아. 우리 경기도가 대한민국의 3분의 1입니다. 경기도당이 성공하면 곧 우리 애국당이 성공하는 게 됩니다. 우리끼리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본 어느 정당의 창당대보다 오늘 여러분들의 열기가 더 뜨겁고 강렬합니다. 그러나 우리끼리만 뜨겁고 강렬해서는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후 오늘에 만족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흘려온 땀을 더 배가해서 흘립시다. 길거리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석방 천만 서명운동을 열렬히 벌리면서 우리 당원을 경기도당 같은 경우는 몇만 명 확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년에 있는 지방선거에서 경기지사를 비롯해서 시군구위원을 비롯해서 도의원, 시장군수까지 우리 대한애국당이 확실히 장하도록 합시다.
그건 말처럼 쉽지 않아요. 정말 대단한 각오를 해서 우리 함께 정진합시다. 힘을 가져야만 대한민국도 지킬 수가 있고 박근혜 대통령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오늘 이 훌륭하고 위대한 도당을 창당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과 오늘 위원장으로 선출된 임원규 위원장님, 김동수 위원장님 그동안 노고를 치하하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허평환 공동.